네, 선생님들 오늘도 또 리뷰를 준비해봤는데 리뷰하기 전에 앞서서
반갑습니다.
네.
예?
혹시 평소에 피부 관리 하시는지 좀 짧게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피부를 관리를 해. 특히 남자가, 아, 이러다가 또 남들한테 욕먹나. 남자한테는 화장품이 좀 낯설어요. 관리한다는 게, 피부 관리한다는 게 낯설어요.
음.
그러면 형수 선생님은 혹시?
글쎄, 뭐 저도 뭐 화장품이라면 뭐 스킨하고 로션 정도? 그리고 뭐 굳이 뭐 이렇게 그 피부를 관리해야 된다라는 생각 별로 안 해봤어.
그렇죠? 우리도 광고 보면 예전에, 아, 우리 세대가 아니지 참. 예전에 광고 보면 남자 화장품 광고는 기껏해야 지금 얼마 전에 돌아가신 신용용 씨가 있었던 쾌남이라고 알아요?
그랬죠?
저는
모르지. 70년대에 유일한 화장품 스킨과 로션, 그죠?
그 완전 국민 화장품이었지?
쾌남.
국민 화장품.
딱 두 종류야. 스킨, 로션 이거 말고 그것도 파격적이었어. 그걸 어떻게 광고를 하냐.
음,
그리고 대부분 화장품 광고는 여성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딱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화장품에 대해서 뭘 얘기한다라는 건 좀 아직도 남사스럽지. 그냥 저기 목욕탕 있잖아요. 우리 대중목욕탕 가면은 초록색 물 하나 하고 그건 뭐 밀크크림 같은 거 하나 쫙 바르면 끝이 나는 거지. 그걸 뭐 새삼스럽게 뭘로 해서 뭘로 기능별로 가지고 이거는 우리한테는 아직은 사치다 라는 생각이 있는 거 보면 우리도 꼰대네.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 미세하긴 하지만 제 주변에서 남성분들도 이 외모, 또 특히 이제 피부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맞아요.
저도 뭐 특별하게 그 관심을 가졌던 건 기억이 없는데, 재작년인가 그 해외 TV에서 그 한 피부에 관해서 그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미국의 그 트럭 운전사예요. 미국의 트레일러 운전사인데 이 양반이 그 아침 일찍 해 뜨는 쪽을 바라보면서 운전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얼굴이 딱 2분의 1로 딱 해가지고 왼쪽 얼굴이 완전히 소보로빵처럼 이렇게 붙어버렸어. 근데 오른쪽 얼굴은 안 맨맨해.
아, 딱 비교가 되는 거군요, 이게.
딱 비교하더라고요.
아.
이게 상당히 충격적이더라고. 그래서 피부하는 건 둘째, 관리하는 건 둘째치고 관리를 안 할 경우에 아 저렇게 될 수 있구나 하는 상당히 좀 그 피부 관리에 대한 그 충격이 되더라고. 자극이 되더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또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요 눈앞에 보이시는 화장품을 만드신 대표님을 직접 좀 모셔봤어요.
아이고,
뭐 해결책이 되겠네.
그래서 대표님이 한번.
네.
이거 얘기 괜히 잘못한 거 아니야?
제가 두 분 말씀하시는 게 잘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피부 하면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말씀하셨던 공감하는 부분이고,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피부는 미용 쪽으로 해서 피부 관리라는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피부도 인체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단지 그냥 드러나 보이는 우리의 그 신체를 보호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아, 어, 어,
아, 야, 또 그렇게
어떤 그런 부분인데 보시면 되세요.
아,
말씀을 하시니까 또 일리가 있어요.
예. 예.
아, 이거 넘어가는 것 같은데.
예.
지금 보이는 이런 제품들은 지금 보통 흔히 앰플이라고 그러는데 앰플은 용기에 대한 이름입니다.
앰플.
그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병원에서나 아니면 의약품 같은 걸 담는 이런 용기에 들어있는 것들을 앰플이라고 그러고요. 에센스라는 말의 뜻처럼 이건 피부 진피의 어떤 기초를 세워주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에센스라고 얘기를 하죠.
기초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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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럼 이건 어떻게 사용되는 거예요?
앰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로션 바르듯이 얼굴에 그냥 흡수시켜주면 되고요.
아, 이게
아, 그래?
세안 후에 이렇게 세안
똑똑 떨어뜨리면 되는 거예요?
한번 발라볼 수 있나?
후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얼굴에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면 됩니다.
톡톡.
이렇게 해서 얼굴에 바르라고요?
예. 이렇게 에센스를 바르는 이유는 사람이 이제 점점 나이를 먹다 보면 그 피부의 재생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요.
어,
그렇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영양분을 흡수한 게 혈액을 통해서 표피까지 또 새로운 세포를 재생하기 필요한 영양분들 계속 공급을 해주는데 이제 나이를 먹어갈수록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떨어지겠지?
그러다 보니까 피부를 통해서 생성해낼 수 없는 단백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외부에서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아,
또 하나는 대기 오염이라든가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런 역할도 같이 해주는 게 이 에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오케이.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실제로 주름 개선이라든가 미백에 효과가 있는 제품들입니다.
음, 아, 음,
아, 그냥 기능성이란 뜻이, 아, 그런 것이 다 효력이 발생되고 검증이 돼야 여기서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이 명칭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군요.
예, 그걸 인증을 해주는 거죠. 예.
음. 근데 이거는 화장품 같지 않고 뭐 의약품 같아. 이거 주사약 같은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건가?
요거는 이렇게 캡을 여셔가지고요.
예, 예. 아, 이렇게.
마개를
이렇게.
양도 소량이야.
아, 그러네.
예,
아, 우리 스킨 바를 때 한 거야. 쫙 뿌려야 이게 맛이 나는데. 이게 간질 나는데?
그럼 이제 양이 원래 소량이 아니라 조금씩 바르는 거야.
조금씩만 바르셔도 됩니다.
오케이.
사실 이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어떤 고기능성의 화장품이 사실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오케이. 어, 어,
왜냐면 적은 유효 성분도 피부가 잘 받아들이게 되는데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에는 침투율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 침투율이. 아,
조금 더 유효 성분을 많이 해서 그게 이제 고기능성 화장품들이 주로 그런 용도죠.
어,
좀 더 센 기능을 주는 거군요.
예,
아, 시니어용에 맞게.
그래.
예,
저희 선생님들이 또 솔직한 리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음.
대표님하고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저희 한번 소감 말씀을 나눠볼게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 예, 잘 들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많이 배웠어요.
근데 아까 대표님 말씀 들어보고 하니까 수긍하는 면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 고집을 이 시니어분들이 가장 취약점이 하나가 자기가 지켜온 고집을 누가 얘기하더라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어, 그렇지. 어, 어.
근데 또 하나 제가 좀 강조해 주고 싶은 게 시니어라 그래서 모든 물건들을 사고 아이템 구입할 때 싸구려만 살 것이다. 가격 부담 느껴가지고 그냥 싸고 튼튼한 거 이런 것만 고를 것이다 라고 해도 있지만 실제로 시니어분들이 저도 그렇지만 어느 한두 개 아이템 정도에는 자기가 투자하고 싶은 분야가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 저 같으면 슈트가 이게 한 번 입으면 10년, 20년 멋있게 입고 갈 슈트는 한번 내가 고급스러운 거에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절대적으로 공감하는 게 요즘에 그 친구들하고 만나서 이제 그 뭐 와인 술 마시고 그러면은 확실히 과거보다 많이 줄었어.
그렇죠?
많이 그 못 마시겠어? 그 대안이 뭐야? 그러면 좀 좋은 와인을 적게 마시자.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변에도 나름대로 이제 경쟁을 가지고 자기 관리를 하고 싶은데 문제는 첫째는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로서도 이런 화장품이 있다는 정보를 이런 기회가 아니면 사실 어렵단 말이죠.
특히 저처럼 화장품에 대한 문외한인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의외로 있거든요.
<laughs> 그러겠죠.
화장품도 남자들한텐 이젠 내 곁에.
<laughs> 그러면 다음 저희.
이 화장품 딱 보니까 Back to the 청춘이네.
<laughs> 멋지십니다.
네, 너무 재밌었고요. 저희 그러면 또 다음 리뷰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예.